예, 예.
왜냐면 이게 똑같은 각도고 똑같은 이 디페이스라 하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상식은 이건 낮게 가고 런이 많은 거야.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건 전부 다 그렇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로프트가 이게 측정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고 이게 그 리얼 로프트가 있고 표시되어 있는 오리지널 로프트가 있어요.
예. 네. 음.
공이 맞을 때 로프트가 있고, 예, 그게 이제 이게 그 로프트 그러니까 로프트를 측정하는 방법이 그 제가 요 앞에 요 기계를 갖다 놓은 이유가 이게 로프트 측정하는 건데 여기다 샤프트를 딱 꽂아가지고 이렇게 샤프트 수직으로 놓은 상태로 잰단 말이에요.
음. 음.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근데 제가 요걸 갖다 놓은 이유는 요렇게 생긴 거는 요거는 솔에서 페이스의 기울기를 재요.
네네. 네. 아, 아, 예, 예.
샤프트 꽂힌 거하고 관계가 없죠.
네네네.
예, 예. 그래서 또 이거 말고도 재는 방법이 또 있어요.
음.
그러면은 이게 다 다르죠.
각도가 다를 수가 있겠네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업체에서는 여기 만약 여기다 몇 도 다 표시해놨으면 걔네 기준에 맞춰서 해놓은 거예요.
예. 네네. 그 회사 기준 재는 방식으로다가 이게 몇 도다.
예. 근데 이게 골프채는 아직까지도 표준 규격이라는 게 없어요.
아, 로프트 각도는요?
로프트도 그렇고 샤프트도 그렇고 표준 규격이 없죠. 그냥 저것만 있죠.
음,
우리 샤프트만 RS 이렇게 표시돼 있잖아요.
네네.
그 수치만 있고 그 안에 내용은 다 틀려요. 규격화 시켜놓지 않았단 말이죠.
아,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게 회사 제품마다 이게 R이면 똑같은 R의 그 강도나 이게 나와야 되는데 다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예. 다 그러니까는 잭시오 레귤러하고 타이틀리스트 레귤러하고 관념말이죠.
네네. 완전 다르죠.
예.
어.
근데 우리 보통 스윙 스피드 몇이니까 난 레귤러야.
아, 맞아요.
그러면 어느 쪽 레귤러냐는 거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 보니까 우리는 이제 대부분이 클럽이 크게 나누면 뭐 미국 스타일이냐 일본 스타일이냐 둘 중에 하나로 사실 예전엔 나눴었는데 똑같은 R이라도 미국 스타일은 엄청나게 뻣뻣해요.
예, 예.
그래서 무조건 이제 일본 스타일로 써야 된다라고는 얘기는 했었는데 그게 그 똑같은 R이라도 그 뭐 어떤 그런 규정이나 규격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없죠. 그래서 뭐 이게 골퍼들이 저한테 이제 피팅 테스트 일단 상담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이제 궁금해요. 저는 샤프트 강도가 뭐가 맞습니까?
아,
그럼 제가 어떻게 R이라고 얘기를 해요? 잭시오 R인지 타이틀 R인지.
그렇죠. 그 사람 치는 걸 봐야 알겠네요.
아니 치고 봐서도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 아, 이 사람은 요 정도 좀 단단하게 이런 개념인 거지.
스윙 스타일도 보고, 음, 음,
뭐 잭시오 R을 써야 됩니다. 타이틀 R을 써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할 수가 없겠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이제 표준 규격이 없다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예요.
음, 음,
그래서 로프트 재는 것도 마찬가지고 자꾸 이렇게 규격화 시키죠.
음, 네네.
규격화 시키는데 그게 계속 변해요.
음,
그래서 이것 분명히 이것도 로프트 재는 기계고 이것도 로프트 재는 <laughs> 기계잖아요.
네네. 맞아요.
다르잖아요, 재는 방식이.
아, 그렇죠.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게 그냥 단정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 음,
그래서 보통들 골퍼들이 뭐 쉽게 얘기할 수 있죠.
음,
뭐 로프트 이건 10.5도에 뭘 레귤러를 꽂으면 나한테 잘 맞아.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 다 어떤 헤드 디자인 상관없이 다 10.5도에 레귤러 꽂으면 다 잘 맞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맞아요, 맞아요.
예, 참 어떻게 보면 복잡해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은 더 이제 이쪽으로 전문가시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그거 알고 있는 거가 깊으니까 되게 복잡하고 아주 예민하고 다라는 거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 아마추어 분들은 사실 그 정도까지 모르거든요.
예.
그래서 그럼 아마추어 분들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그냥 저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채를 놓고 딱 놓고 위에서 내려봤을 때 그냥 편하게 생긴 거, 내 마음이 편하게 생긴 거, 그리고 그립을 잡았을 때 편하게 휘두를 수 있는 거를 선택을 해라. 뭐가 좋고 나쁘고는 없다라고 그냥 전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것도 맞는 말씀이에요.
음,
뭐냐면은 채가 나한테 맞으면 채를 내려놓으면 편하게 보여요.
음, 예,
그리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제가 이제 피팅을 해드렸는데 길이 피팅을 분명히 길이를 조정을 안 한 피팅이에요.
네네. 음,
근데 딱 잡으면 채 짧아졌네요 그래요.
음, 음, 음,
무게 조정만 했는데. 예, 그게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이에요. 예.
편하게 느껴지는 거. 예.
편하게 느끼는, 분명히 길이 조정 안 했는데 채가 짧아졌다는 거예요.
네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느껴지니까 몸도 이완되고 훨씬 더 부드럽게 리듬감이 살아나고 좋은 결과 나오더라고요.
예, 그런 그쵸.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감각적이니까 그게 뭐가 변했는지 몰라도 본능적으로 느끼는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 클럽이라는 게 어쨌든 간에 이렇게 너무 수치상으로만 따지면은 참 복잡해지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마추어 입장에서 클럽 선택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이 그거예요.
음, 음. 네네네. 네네. 네네네. 음,
딱 잡았을 때 편한 거.
음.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 일단은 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쪽으로 그렇게 크게 전문적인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제 심리적으로다가 이렇게 편해 보이면 스윙, 본래 갖고 있던 스윙이 더 잘 살아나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스윙을 교정하거나 스윙을 만들어줄 때 레슨하는 방식이나 선생님께서 클럽을 피팅하는 방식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윙 레슨을 할 때도 너무 기계적으로 한 구간 구간을 기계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저는 그런 방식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클럽 피팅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자로 잰 듯이 딱딱딱 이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것도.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드라이버에 대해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클럽 피팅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고요.